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 취재하러 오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그리고 여기 지켜보고 계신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가정 안에 행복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국가 운영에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는 공동체의 안녕을 지키는 안보, 둘째는 공동체 구성원들 간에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공정한 질서, 세 번째는 공동체 구성원들이 더 나은 삶을 살게 만드는 민생. 이 세 가지가 국가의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 중에 구성원 간의 공정한 질서를 유지하는 일을 우리가 보통 경찰, 사법이라고 부르고, 그 중에서도 사법 영역은 매우 중립적이고 공정해야 질서 유지가 가능합니다. 검찰 권력 행사의 가장 중요한 기준은 그래서 공평하고 정의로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편파적이지 않고 중립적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검찰은 질서 유지를 위해서 공정하게 권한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자신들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 편파적으로 권력을 남용을 합니다. 공정함이라고 하는 것은 찾아볼 수도 없습니다. 참으로 뻔뻔하고 국민이 뭐라 하든 상관하지 않겠다. 오로지 내가 가진 권력 내 마음대로 행사하겠다. 이런 독재적 행태를 확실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시장, 군수, 시도지사가 돈을 버는 게 회사 사장처럼 의무입니까? 개발 허가 내주고 민간업체들이 백 퍼센트 이익 다 차지하도록 지금까지 해왔지 않습니까?
엘에이치는 이명박 대통령과 국민의힘 국회의원 압박과 요청으로 민간에서 돈 벌 수 있게 대장동 개발 사업 포기하라고 요구하고 압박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공공개발을 포기해버린 엘에이치나 아니면 공공개발을 하지 않고 민간에 개발 허가해준 그 수많은 시도지사, 시장군수, 엘씨티의 부산시장, 양평공흥지구의 양평군수는 그러면 배임죄입니까? 민간개발하지 않고 공공개발에서 개발이익 조금이라도 더 환수하려고 최선을 다해 노력했고, 그래서 개발이익의 절반 이상을 땅값이 오르기 전 기준으로 하면 칠십 퍼센트 넘게 돈 한 푼 안 들이고 위험 부담 하나도 안 하고 성남 시민을 위해서 환수한 게 배임죄입니까? 뭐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없는 제도 만들고 있는 제도 덮으면서 사적 이익을 위해서 검찰권을 남용하는 일부 정치검찰, 국민이 지켜보고 있고 역사가 평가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식적 권력을 가지고 그 권력을 행사하고 있으니 아무 잘못도 없는 제가 또 오라고 하니 제가 가겠습니다. 다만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려야 되겠습니다. 검찰은 정치보복, 사건 조작, 정적 제거하느라고 일반 형사사건 처리도 못해서 미제 사건이 쌓여도 아무 상관없겠지만, 저는 국정 그리고 당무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리고 수없이 많은 현안들이 있는 이 상황에서 주중에는 일을 해야 되겠으니까 제가 이십칠 일 아니고 이십팔 일 토요일에 출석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당내 국회의원 여러분들은 애정도 많으시고 관심도 많으시지만 그 시간에 당무에 충실하시고 국정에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변호사 한 분 대동하고 가서 당당하게 맞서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